말씀 그대로 우리 마음과 손을 아울러서 우리 하나님께 드는 그런 영적인 자세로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 금요일 날 소방관들이 세 분이 오셔서 어, 우리 교회 어, 문 열어달라고, 그래서 제가 문을 열어줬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하고 이쪽에 처음에 여기만 있는 줄 알았는데 밖에 큰 그 벌이, 그 무슨 벌이죠? 왕벌이 큰 둥지를 틀었다고 그걸 제거하러 왔어요. 누가 신고를 했는가 봐요. 그래서 그 제거를 했는데 이쪽에 또 있다 그래서 또 제거를 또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옥상에도 혹시 있지 않은가 싶어서 올라가 봤어요. 옛날에도 옥상에 벌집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아, 보고 있었더니 소방관들이 빨리 내려오라, 위험하다고. 그래서 얼른 내려왔는데 옥상에는 없었어요. 네, 거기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 옥상에서 떨어지면 죽겠지. 사람이 옥상에서 떨어지는데 안 죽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거미 한 마리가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거미는 떨어지다가 뭐가 있죠? 거미줄이 있어가지고 달랑달랑 달려가지고 어지간히 바람이 불어도 괜찮지요? 우리 사람의 생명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 거미줄처럼 우리를 붙잡고 있어서 우리가 오늘날 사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혼자 해봤어요. 지난 주일날 우리가 우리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십이 절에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영어 성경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대요. 우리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사랑 때문에 우리가 소멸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결코 영원하시기 때문이다. 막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영생에 이르도록까지 하나님의 계획이 성공하시도록까지 우리를 항상 사랑으로 지켜주심을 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마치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우리를 그렇게 늘 불쌍히 여기신다고 시편 백삼 편 십삼 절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했습니다. 우리 체질을 아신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요, 못 지켜요?
여러분, 하나님 율법 다 지킵니까? 못 지켜. 왜 못 지키냐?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대로 육체로는, 육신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다 지킬 수 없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셨다. 육체 가지고는 하나님의 법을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법은 외형적인 것만이 아니고 내적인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적이고 영적인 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다 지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서 완전히 거룩했다 하는 것을 가리키는 완전 성화론은 그건 나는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은 죄를, 죄의 심각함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 죄의 그 율법의 영적인 요구를 모르는 사람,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하신 절대적인 거룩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만 완전 성화론을 주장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완전 성화론을 말한다는 것은 더 이상 성장할 필요가 없다. 그런 의미가 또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 성화론을 말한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는 사람은 거룩하다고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진리로만 거룩해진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진리가 잘못된 사람은 절대로 거룩하지 않아요. 하물며 완전 성화라며. 그것은 우리 장로교에서는 그렇게 안 믿어요. 어떤 다른 교단에서 그렇게 믿어요. 자, 우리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부족에도 사랑하시고 우리 육신 때문에 체질, 우리 체질, 육체로 됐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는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다 못 지켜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두 가지 통치예요. 세상에는 권능의 통치고 교회는 은혜의 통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는 율법으로 다스려요. 나 교회는 복음으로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해도 용서해 주시고, 아비가 자식을 법으로 안 따지지요? 자식이 잘못했다고 고소하지 않지요? 매를 때리면 때릴지라도 그건 징계지 페널티가 아니에요. 이게 다릅니다. 이와 같이 항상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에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천대까지 하나님 은혜를 받는 가문에 속한 것을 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언약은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세우실 때 아브라함 너하고 나하고만 세우지 안 그러셨어요. 너와 너희 후대까지 다 함께 세운다. 여러분, 언약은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어, 언약은 개인으로 세우는 게 아니에요.
예, 언약은 한 나라의 대표자 또는 왕과 더불어 세우는 것이지 개인과 세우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 언약의, 언약을 세운다는 것은 온 전체 우리 가문 전체를 다 걸고 세우는 것이고 우리 예수 믿는 삶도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거듭났다 하는 것은 내 개인이 태어났다 하는 것이 아니에요. 거듭났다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얻고 하나님 나라 시민을 한 사람으로 들어간다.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누가 가정에서 태어나면 혼자 난 것이 아니죠. 여러 가지 관계가 있죠. 누구 아들, 누구 동생, 또 누구 손자, 누구 조카 이런 관계가 있죠. 우리 사람이 거듭났다 할 때도 나 혼자 거듭났다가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은 교회의 일원으로 지체로 거듭나고 부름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그래서 세워진 거예요. 원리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받아야 되고 우리 천대까지 이 온 가문이 다 은혜를 받고 구원받는 그런 귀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잘 말씀하시는 곳이 어딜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어, 고향 나사렛에 가셔가지고 예수님 나사렛에 사시다가 가버나움으로 이사 가셨거든요. 고향에 가셔가지고 하신 설교문이 생각이 났어요. 어, 무엇을 설교하셨냐면 그 이사야 그 육십일 장을 딱 펴시고는 그 말씀을 봉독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어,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어, 이런 어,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어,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으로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고 하며 또 찬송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 하나님께서 모든 슬픈 자 위로하시고 갇힌 자 놓아주시고 이것이 사랑이죠. 그리고 모든 어, 예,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세요. 그리고 마음이 상한 자를 다 고쳐주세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셨다고 또 신약성경에 말씀하세요. 예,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가지고 응? 헤레, 헤롯 왕에게 예, 이 바른 소리하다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메시아가 분명히 예수님이 메시라고, 메시아라고 하셨는데 메시아가 오셨다면 왜 내가 감옥에 갇혀 있어야 되지? 이 메시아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는 이 사상이 그렇게 쉽게 그 완전하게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쉽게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그 교회는 신앙고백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맞아요? 틀려요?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맞아요? 틀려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했죠. 근데 맞는데 그건 신앙 고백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의 정보예요. 신앙 고백이라는 것은 I believe, 내가 믿습니다가 들어가야 돼요. 예수는 하나님 그리스도란다. 하나님 아들이란다. 근데 나하고는 상관없어. 그러면 안 되죠. 물론 그런 의미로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내 나의 그리스도의 나의 하나님 아들이시라고. 근데, 근데 베드로는 주란 말을 넣어서 나의 고백을 그렇게 연결시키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도마도 의심 많았던 도마도 최고의 신앙 고백하죠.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내 나와의 관계를 말할 때 그때 그, 그때 고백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그냥 그렇게 말하면 역사적 신앙의 고백일지 몰라요. 그건 정보에 불과하지 고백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되든지 이렇게 오셔서 어, 실질적으로 어, 이 세례 요한이 예, 당신이 정말 그 그리스도입니까? 아직도 못 믿어요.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냐면 내가 가서 보고 들은 대로 말해라. 무엇을 말할까요? 소경이 보고 앉은뱅이가 걷고 문둥이가 깨끗해지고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실질적으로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그 마태복음 사 장이나 구 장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고, 마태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구 장에까지 쭉 나오죠. 거기 보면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하시고 고치셨다. 이 세 가지를 말씀하셔요. Teaching, preaching, 그리고 힐링 세 가지예요. 가르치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개예요. Introduction. 그리고 전파하셨다 하는 것은 invitation. 하나님 나라로 다 오라 하는 초청이에요. 그리고 고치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실제 성취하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에는 병든 자가 없잖아요. 다 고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현실화시키셨어요. 이렇게 큰 사랑과 자비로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복음보다 더 큰 사랑은 없고 더 큰 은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우리 교회도 그 지금 써져 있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뭘까요? 여러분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있습니까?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뭐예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은 뭘까요?
내가 생각할 때는 대통령 짐이 제일 무거울 것 같은데 그 잠도 못 잘 것 같아요. 그런데 보니까 대통령하고 난 사람들 다 바싹 늙어가지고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인데 진짜로 무거운 짐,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이 뭐냐 하면 죄짐이에요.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무슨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죄짐이에요. 왜 죄가 무겁지요? 죄 때문에 저주 아래 놓이고 우리가 사탄의 종노릇을 하게 되고 모든 질병이 오고 그리고 마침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짐을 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무거운, 최고 무거운 짐, 죄짐을 덜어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보내친 사건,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자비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믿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예수님 오셔서 뭐를 어떻게 하셨는가? 우리에게 신분상 놀라운 특혜를 주셨어요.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변했는가? 우리는요, 그냥 여기 앉아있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세상의 소금이 되고 또 뭐가 됐죠? 예, 빛이 됐죠. 그리고 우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예, 정말로 어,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로서의 후사가 되죠. 후사가 뭐죠? 하나님의 후사, 상속자가 되었어요. 무엇을 상속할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상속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 마음으로 생각조차 하지 못한 어마어마하고 놀라운 대박의 축복이 이미 우리 것으로 다 마련되어 있어요. 우리가 그런 것들 다 상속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런 사랑의 대상이고, 그리고 우리의 여러 가지 상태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사랑이, 자비가 우리에게 지금 우리를 지금 뒤덮고 있어요. 뭐냐 하면 우리는 어두움에서 빛으로 왔고 또 죽음에서 생명으로 변화됐어요. 종노릇 하는 데서 자유를 얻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의에서, 아, 죄에서 의로 왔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밖에 기대할 것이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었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됐고 하나님의 어, 나라의 놀라운 왕, 왕의, 왕의 자리를 예수님과 함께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 신분과 우리 상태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신분을 주시고 놀라운 변화를 허락해 주셨을까? 그것은 아주 간단해요. 그 왜 그랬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권리를 바로 지켜라, 그 뜻이에요. 하나님의 권리. 하나님은 무슨 권리를 가지고 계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권리 생각해 보시나요? 하나님의 권리도 간단해요. 첫째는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인정하라는 거예요. 인정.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데 인정을 안 해요. 세상 모든 만물의 소유주, 창조주, 모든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을 그 권리를 인정을 안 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잘 섬겨, 섬김받을 권리예요. 하나님 모든 걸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을 존귀 여겨드릴, 존귀 여기심을 받을 권리가 있어요. 이런 권리를 우리가 다 지켜드립니까? 이, 이 하나님의 권리가 세상의 모든 법의 기초예요. 모든 질서의 기초예요. 모든 정의의 기초예요. 이것이 어그러졌기 때문에 세상의 법이 좀 잘못돼가고 모든 질서와 정의가 어그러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 아는 사람 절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것을 전제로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해 봅니다. 화, 복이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입으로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벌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드리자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런 몇 가지 아주 간단한 교훈을 생각을 해봅니다. 첫째로는요, 맨 먼저 생각할 것은요, 귀신론은 틀렸다 하는 것을 배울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 진리의 그 생명은 뭐냐면 분별력에 있어요. 진리를 알았다고 분별력이 없으면 그 진리를 아는 게 아니에요. 귀신론은 틀렸다. 왜? 화, 화가 누구에게로부터 나옵니까? 예? 화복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자, 화복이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입으로 나오지 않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화의 원인도 되고 복의 원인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망의 냄새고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의 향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말씀 때문에 시험을 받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말씀 때문에 넘어짐을 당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말씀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말씀 때문에 저주를 받아 지옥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서에 보세요. 예레미야가 얼마나 많이 너희들 하나님 말씀 듣기, 듣지 않았기 때문에 병이 오고 기근이 오고 그리고 칼이 올 것이다. 얼마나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병을 보내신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코로나가 또다시 창궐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어제도 육만 명, 칠만 명 이게 말이, 말이 뭡니까? 육십 명도 많은데 또 이렇게 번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말씀은 언제나 그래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늘 항복하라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매를 맞고, 응? 아, 이렇게 구덩이에 던지기도 하고 죽인다고 위협도 그랬는데 바벨론이 쳐들어오니까 시드기야 왕이 말이에요.
예레미야에게 와서 기도 좀 해달라고, 기도해달라. <laughs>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기도 응답 안 하시고 너희들을 항복해, 바벨론에 항복해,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레미야에게 그 무화과 광주리 두 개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는 아주 좋은 무화과, 하나는 아주 썩어서 못 먹을 무화과. 항복한 사람은 이 좋은 무화과 같을 것이고 항복하지 않고 여기 있는 사람은 이 썩은 무화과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씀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사람이 기도 응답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것은 항상 아버지 말씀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기도만 하면 그 기도도 가증하다고 했어요. 가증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런 기도 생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귀신론은 다 틀렸어요. 다 복은 다 하나님 입에서 나옵니다. 우리 예수님 그래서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그렇게 알고 늘 말씀 순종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 마지막, 마지막은 이거예요. 우리가 개인적인 죄에 대해서 깊이 성찰하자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라. 우리 화복이 다 우리가 잘못된 거, 이, 어, 살아있는 사람 다 자기 죄를 벌을 받습니다. 자, 삼십구 절 보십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원망하며 어찌 원망하냐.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오자.
지금 우리는 남의 탓 병에 걸린 것 같아요. 응? 우리 정부도 보니까 전 정권이 잘못해서 그렇다. 나무 탓으로 돌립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받았으니까 내 죄부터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남의 탓, 남의 핑계 대고 어, 내 죄를 생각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 남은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 은혜가 없어요. 나무 탓하기 전에 내 탓을 하고 자기 죄부터 성, 성찰해보고 모든 것이 내 잘못이다 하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일교 나무라지 말고, 그리고 신천지도 나무라지 말고, 천공 법사, 법사도 나무라지 말고, 내가 하나님 잘못 믿고 내가 복음을 잘못 전하고 내가 세상에 소금이 되지 못하고 빛이 되지 못해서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 하고 탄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젠가 언젠가 그랬죠. 어떤 아파트 단지에서 여중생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그 주민들이 담배 핀다고 나무라니까 그 내 담배 피거나 말까 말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소한다고 사진을 찍으니까 오히려 경찰에다 신고를 했대. 우리 사진 함부로 찍는다고. 그게 요즘 뭐 법에 뭡니까 그 촉법 뭐 소년 소녀 그런 게 있죠. 몇 살까지입니까? 몇 살까지는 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지 않는 거. 그것 때문에 아주 방자해지기 이를 데 없게 되어버렸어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요즘 학교에서 하나님 말씀 안 가르치고 그 촉법 소년 그런 거나 만들어서 죄를 오히려 장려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 잃어버리면요. 여러분 십계명이 두 가지로 되어 있죠. 첫째 돌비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 섬기는 우리 신앙 종교에 대한 거예요. 두 번째는 윤리예요. 어? 부모의 공경 잘하고 효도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탐내지 말아라 남 것. 첫째 돌비가 무너지면 둘째 돌비, 윤리에 대한 도덕에 대한 권위 자체가 사라지는 거예요. 내 부모에게 효도하라. 왜 효도해? 왜 효도하지? 하지? 첫째 돌비, 하나님의 권위가 없을 때 그 근거도 사라지는 거예요. 둘째 돌비, 근거가 사라지는 거예요. 첫째 돌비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 이 기독교 신앙에 대한 진리가 소홀해졌기 때문에 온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고 그래서 많은 질병이 지금 이렇게 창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리신 벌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남의 탓하지 말고 내 잘못부터 살피면서 회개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저 이런 말 하기는 좀 뭐한데 어, 옛날에 어, 큰 단체 그 회장 자리에 에, 나가게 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를 반대했어요. 반대해가지고 못했어요. 그러니까 왜 했는가? 제가 입 바른 소리를 했거든요. 그건 하나님 법을 어기는 것이다. 근데 또 하나님 법이고 뭐고 그런 것만 지키지 않은 목사들도 있어요. 그랬더니 못했어요. 그래서 못했는데 나한테 공개적인 질문이 들어왔어요. 문서로 들어왔어요. 온 총회 앞에 다 돌렸어요. 임수연 목사는 대답하라 하면서 당신은 어느 교단 목사야 하면서 막 비방하는 게 여러 장으로 왔어요. 에이포 용지로 여러 장으로 왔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써서 보냈어요. 답변을 써서 보냈는데 나중에 그 우리 한국교회 대법원장이라는 분이 그 내가 쓰는 답변서를 나중에 보시고 나한테 직접 만나서도 말씀하시고 문자로도 보냈어요. 내가 이런 거를 이렇게 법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완벽한 거는 난생 처음입니다. 그렇게 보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내놨더니 그쪽에서 입이 꽉 다물어졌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아, 만장일치로 그 회장 자리에 앉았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여러분들이 저를 나쁘다고 비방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저를 잘 몰라, 잘 몰라, 모르고 하는 말, 말씀입니다. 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긴장이 됐어요. 사실은 제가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것보다 훨씬 나빠요. 그걸 몰랐죠. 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있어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다 그냥 좋게 됐어요. 여러분들 사실은 우리가 외적으로 사람과 사람과 사이에 예, 외면적인 행위로 얼마든지 자기를 이 가장할 수 있어요. 외식이라고 그러죠, 성경에. 그래서 위선적으로 대할 수 있어요. 속은 나쁜데 저 겉으로는 좋은 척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생각할 때 다윗이 말한 대로 내가 주께만 범죄하였사오니 하나님과 나 사이에 대해서 그 관계를 아무도 몰라요. 나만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나쁜 사람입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풀어졌어요. 다 분위기가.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남이 몰라도 하나님과 나 사이는 남이 아는 것보다 훨씬 내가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개인적인 회개에 청렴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그럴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로 말미암아 세상의 진리가 더욱 굳게 세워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